전설의 시작. 단군왕검. 대한민국의 시조. 단군왕검. 알고 있지? 몰라도 괜찮아. 지금 알려줄게. 곰 vs 호랑이 전설. 곰 vs 호랑이. 하늘에서 내려온 한웅이 곰과 호랑이에게 미션을 줬어. 쑥과 마늘 100일 동안 먹고 버티면 사람 된다. 근데 호랑이 탈락, 곰 승리. 호랑이는 이건 못 참아 하고 나가버리고 곰은 끝까지 버팀. 짠! 곰이 웅녀로 변신. 인간 됐다. 단군왕검 탄생. 웅녀는 하늘에서 온 한웅과 결혼. 그리고 태어난 아들이 바로 단, 군, 왕, 검. 고조선을 건국하며 한국 역사의 시작을 알렸지. 고조선의 전성기. 단군왕검은 1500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며 법도 만들고 농사도 발전시키고 완전 레전드. 그렇게 한국의 첫 번째 나라는 시작됐고 단군왕검은 산속으로 사라졌다는 전설. 신화 속 이야기지만 한국의 뿌리가 된 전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단군왕검이 꿈에 나올지도.